간다, 마에스트로. 아, 깔다가 죽었어. 한 명 부상시켰고. 아, 이런, 아깝다. Nice. 이게 바로 어그로란 건데, 어이구, 캅칸. 어떡하냐? 뭐야, 나 뭐야, 방패 어디다 깔아놓고, 방패 왜 버려? 살려줘! 죽어라! 아!
Prevent further access to the biohazard.
Nice. 아, 다 썼다.
Stop the hostile.
오!
Op 4, last stop standing.
Nice.
못 참았네.
카베이라다! 카베이라다! 안 돼! 날 아!
Shit. 오씨, 뭐야.
<laughs> 개 무섭다. 어? 뭐야, 지가 죽은가, 설마? 뭐지?
내 앞에서 길 막혔거든.
10 seconds to go.
왜 이렇게 높아, 이거?
그거, aim을 확, 확 높여야지 올라가.
5 seconds to insertion.
포기해.
안 돼! 안 돼!
<laughs> 넘어갔네.
<laughs> 아, 나 잘못 눌렀어!
야, spawn kill 방지 오졌다?
<laughs> 우와! 폭탄 다 썼지, 너? 야, 옆에도 있어! 살려줘.
어디 갔어?
나 눈이, 나 앞에 안 보여. 잡았어, 거기?
아니?
여기 밑에 아직 계속 그대로 있다. 야, 오케이, nice! 역시 어그로 장인.
아직도 밑에 있어?
아직도 밑에 있는데 내려갔어. 따라가 볼게. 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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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갔다.
아, 몽타뉴, 몽타뉴. 야. 야. 야.
방패 들어라. 방패 들고.
와! 와!
아휴. 우리 애초에 얘가 있구나. 깝쳐야지. <laughs> 몽타주 괴롭히러 가자! 우후!
찐따뉴. 찐따뉴.
와!
Friendly, last operator standing.
<laughs> 어, 왜 이러 죽었어? <laughs> 아니, 이게 뭐야 도대체.
15 seconds.
님 장난쳐요?
Time expires in 10 seconds.
핑핑, 핑핑, 핑핑.
5 seconds remaining.
어, 와, 뭐야! 야, 이걸 졌어?
헐.
Were eliminated.
야, 얘 그냥 가만히 있으면 되는 거 가지고.
그러니까. 야, 이걸 지네?
10 seconds before insertion.
<laughs> 인성질하는 거 봐, 인질 가지고.
5 seconds to insertion.
<laughs> 뭐하냐?
Hostage located.
나 계속 보고 있어야지.
야! 아, 못 살았어!
아, 야, 죽었냐?
<laughs> 못 살렸어. 당연하지. 알리바이아이. 이게 진짜야.
진짜겠지. 오! 카베이라가 뭔지 보여줄게.
쉣.
그베이라다. 아, 차창가다.
큰일 났다. Hard carry. 아, 군주님! 군주님 랜덤에서 그렇게 나오시면은!
바바.
큰일 났다.
A를 찾았다고? 뭐야 저거?
Nice.
아! 어디 쏘는 거야? 어디 쏘는 거야?
잡았다.
너 우리 팀이 쏜 거야? 오, headshot!
Nice. 멋져요.
오, 역시 운빨 만겜. 헤드 만겜. 드론 수거하고. 야, 아까 여기에 그거 있었어.
뭐?
프로스트.
아!
여기 어디야? 젠장, 하필 던져줘 여기다 던지다니. 안 돼! 여기 뮤트 있어, 바로 옆에. 아! 아, 살려줘! 아! 이 밑에 있다!
길막하자.
Keep an eye out for Op 4 attempting to defuse your bomb. You have entered an enemy-controlled area. Leave now. Your location has been compromised.
이게 바로 아군 플레이란 겁니다.
멋져.
오. Nice. <laughs> 크래시 내가 하는 거 보고 빡쳐가지고 하네.
OpFor, last stop standing.
그냥 잡으러 가네.
Confirmation. Visual on the target.
이야! 와, 뭐야, 이거!
<laughs> 뭐냐?
<laughs>
Mission successful.
허겁지겁.
야, 이거 위치 발각이야, 심지어.
이야, 반에 시체 있길래 지금 저거 시체였어.
야, 심지어.
Feed up and running.
야, 잠깐만. 저기다 붙이면 안 될 것 같은데, 저기다 붙이면, 나 카메라 이상한 데 하나 붙였어. 역시, 이건 큰 그림이야, 사실.
그래? 예상치 못한 곳에서 적을 발견하겠다.
봐봐, 얘 못 보잖아, 여기.
와, 뭔데 저렇게 걸려있냐? 되게 잘 박았네?
뭐, 나 이거?
어.
나 지금 돌리고 있는 거?
어. 조금은 괜찮지 않아?
<laughs>
옥상도 볼 수 있고.
아, 근데 이거 여기 대놓고 보이잖아, 문제는.
2층. 근데 상대가 안 부시잖아. <laughs> 그럼 모르는 거지.
<laughs> 야, 이거 진짜 모르는 거야, 진짜 이거? 진짜 모르는 거야?
그런 거 같은데?
<laughs> 야, 진짜 모르는데?
희한하구먼.
지하인 것 같은데?
Good work.
그런 거 같아.
The biohazard container has been located.
충성해야 돼.
야, 쟤 그거 트레일러 찍고 있어. <laughs> 야, 쟤네들 뭐야? 야, 예비병력 2명이서 나 프라즈마인 줄 알고 가만히 있길래, 어?
왜?
프라즈마인가 했는데, 씨, 예비병력 2명이야.
Insertion in 10.
<laughs> 아니, 왜 예비병력 2명이었어?
예비지 마.
좋아. 아무튼 알파팩이 하나 열렸기 때문에, 네, 명성 부스터네. 알파팩을 한번 뜯어봅시다. 과연 알파팩에서 뭐가 나올지. 아.